네, 안녕하세요. 토달입니다. 제가 오늘 처음으로 다른 거 찍게 되는데, 원래 제가 다른 거 찍으려는 생각은 없었는데 책상도 더럽고 배터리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다른 거 찍습니다. 일단 제가 이벵을 하려고 해요. 포장용품은 인스하고 떡매밖에 없고 다른 건 다 미니어처예요. 제가 여기 다 적었는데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렇게 수복으로 돼 있는 거하고 이렇게 돼 있는 게 있는데, 이렇게 돼 있는 거는 4개하고 수복으로 돼 있는 거는 2, 3, 3개예요. 일단 수복으로 돼 있는 거 먼저 볼게요. 이게 마감이 돼 있는 것도 있어요. 이것만 포장용품이에요. 이것만. 여기 인스는 10장이고, 인스 10장이고, 따로 공개하지 않을게요. <clears throat> 이거는 한 32장쯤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있고, 이거는 이제 이 붓 종류들인데요. 여기에 나올 거예요. 붓 종류들이 이렇게 작은 것도 있고, 완전 새 거 한 번도 안 썼어요. 이것도 이것만 빼고 한 번도 다 안 쓴 거거든요. 응? 이렇게 이것도 있고 이것도 이렇게 있습니다. 이건 따로 마감 못하는지 너무 부탁드릴게요. 여기가 너무 길어서 마감을 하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. 이거는 이제 마감이 돼 있어요. 잠시만요. 여기는 레진하고 경화제가 있어요. 완전 새 건데 이게 적게 보여요. 보다시피 처음부터 살 때부터 이렇게 적게 보였고, 적은 거는 진짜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한 번도 안 쓴 건 아니고 딱 한 번 썼습니다. 딱 한 번. 이 페퍼장으로 마감을 했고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이거는 보다시피 덤이라고 써져 있어요. 덤은 데코 붓 마감이라고 써졌는데 덤은 이거예요. 이거예요. 이거는 뭐야? 이거 그거 잘 모르겠는데 일단 이렇게 있고, 제가 예전에 미니어처를 했는데 지금은 안 하거든요. 이거는 이제 묵직한 거 보면 이거죠. 이건데 도시락통 양해 부탁드립니다. 이렇게 있어요, 이것도. 근데 여기는 호박면으로 마감이 돼 있어서 잠시만요. 여기에는 이 조그만 세공봉하고 후핑하고 후핑이 하나 더 있어요. 여기 작은 걸로 더 있을 것 같고, 여기 이렇게 표현대 같은 표현대가 아닌 것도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호빵맨 인스의 마감이 될 거예요.
잠깐만요. 지금 마감하고 있어요. 이렇게 호빵맨 인스에 마감이 될 거고, 이거는 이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, 응? 그럼 그것도 있어야 되는데? 이것도 따로 접을 수 없어서 이거 안에다 그냥 넣어가지고 접지 않고 그냥 드릴 거예요. 그거는 진짜 어쩔 수 없이 접지 않고 해주는 거니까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, 이렇게 이제 이벵을 할 건데 거의 미니어처 가까이 이벵을 하는 건데 몇 수봉이냐면 한 2, 3, 4, 5, 6, 8수봉이나 돼요. 이거 이벵은 여기다가 이 전용 수봉에다가 넣어줄 건데 완전 빵빵하고 꽉 채워서 드리는 거예요. 원래 이만해야 되는데 이만큼이나 꽉 채워서 빵빵하게 드리는 거예요. 이벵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한 추석 끝나거나 그쯤에 보내드릴 건데 저는 휴대폰에 있는 뽑기로 할 겁니다.